안녕하세요, 딴입니다. 땀빡댁. 한국 사람이 들으면 좀 이상한 말이 있습니다. 태국말로 땀빡댁이란 말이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에요, 집사람하고 저도 저녁을 먹으러 나갔습니다. 간 곳은 저희 동네에서 가까운 논타부리 야시장, 올빼미 시장이라는 곳입니다. 이 시장이 요즘 좀 핫하게 많이 뜨고 있습니다. 방콕 사람들도 많이 오고요. 이쪽 주변 논타부리 사람들도 많이 오는 곳인데요. 가장 유명한 곳은 바로 이 식당가입니다. 야시장에 벼룩시장 물건들도 굉장히 많아서 유명하긴 한데요. 사람들이 주로 찾고 좋아하는 이유는요, 맛있는 식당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 와보면요, 요리도 다양하고 메뉴도 아주 많습니다. 토요일 이른 시각 저희들은 해 떨어지고 바로 왔는데요. 벌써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메뉴는 뭐 일식부터 태국 음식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케밥이라든가요, 유럽식 무슨 스테이크 집도 있고요. 가격대는 주로 중저가 그런 식당들이 많습니다. 비싼 고급 식당은 사실 아니고요. 그래서 부담 없이 서민들이 주말에 와가지고요, 가족 단위, 뭐 친구 단위, 애인들하고 와서 잘 먹습니다. 저희도 식당가 골목을 한번 이렇게 구경하면서요, 어떤 메뉴가 있는지 또 어떤 식당이 생겼는지 이렇게 가끔씩 와서 보면 많은 메뉴들이 생기고요, 또 사라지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여기는 뭐 해산물 뷔페집이고요, 뭐 무카타 고깃집도 많고, 이 앞은 일식집이네요. 일식집이 또 생겼습니다. 태국 사람들 일식 아주 좋아하죠. 저희도 그렇고요. 일식도 가끔씩 먹습니다. 비싸서 못 먹죠. <laughs> 뭐. 이 코너를 돌아나가면 오른쪽에 이렇게 생선을 굽는 집이 있습니다. 이산 스타일의 이산 음식점이고요. 집사람이 아주 좋아하는 이산 음식집입니다. 자, 이 집의 이름이 바로 그렇습니다. 땀빡댁입니다. 땀빡댁. 이름도 이상한 태국 음식점입니다. 가게 앞은 이미 자리가 없네요. 좌석들이 다 찼고요. 이 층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층에도 역시 사람들이 와서 많이 밥을 먹고 있네요. 토요일은 토요일 같습니다. 주말은 주말답게 사람들이 놀, 많이 놀러 나온 것 같아요. 이쪽 식당은 평일에도 하거든요. 음식을 드시고 싶은 분들은 혹시 보시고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요, 평일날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음식 상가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경기가 좀 안 좋다고 하는데요. 태국도 마찬가지로 자영업자들, 음식 가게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도 주문을 시켜야겠죠. 무엇을 고를까? 집사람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요. 무슨 도서관에 들어온 것 같아요. 야외 도서관. 뭔가를 열심히 보고요. 뭐 글도 쓰고 그럽니다.
이거 아가씨 맛, 하이소 맛, 아, 입 깨진 거 같, 입 깨진 거. 이거 쓰러지는 거. 이거는 죽어. 어떤 거?
무슨 매운맛에 아가씨 맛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이소 맛, 입이 깨지는 맛, 뭐 쓰러지는 맛, 죽는 맛.
우리는 하이소
먹으면 바로 죽는답니다. 오 단계의 매운 정도가 있는데요. 우리 집사람은 이 번하고 삼 번 하이소, 뭐 매운 것을 즐기는 상류층, 참 의미도 참 재밌습니다. 그거 하고요. 세 번째, 입이 깨지는 정도. 얼마나 맵길래 입이 깨질까요? 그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 집의 주 메뉴는요, 역시 이산집답게 솜땀이 제일 잘하고요. 땀류를 굉장히 잘합니다. 솜땀은 뭐 말라꺼 뭐 이것만 갖고 만드는 게 아니라 뭐 오이로도 만들고요. 옥수수 콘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묻혀서 이름이, 이름도 다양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제가 좋아하는 꼬막 피조개 하고요. 또 커무양, 돼지 목살구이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밥하고 시켰고요. 이 세 가지가 오늘의 매운 솜땀이라든가 매운 메뉴를 그래도 순화시켜 줄 음식입니다.
맛, 이거는 입 깨진 거. <laughs>
자, 시킨 메뉴가 나왔죠. 왼쪽이 입이 깨지는 단계, 오른쪽이 하이소 단계. <laughs> 즉 오른쪽이 이 단계고요. 왼쪽이 삼 단계입니다. 오 단계 중에 저희는 이하고 삼 단계 좀 초보 레벨을 좀 선택을 했거든요. 어느 정도 매울까요? 보기에는 뭐 비슷하죠? 그런데 이 집의 비결은요, 저 고추, 고추가 아주 맵습니다. 매운 고추를 뭐 무진장 많이 넣어서 무조건 매운 것만은 아니고요. 고추도 맛있어야 되고요. 특별히 이 집은 매운 고추를 어떻게 잘 맛있는 고추를 주문해 쓰는 것 같습니다. 보기에도 맵네요. 고추를 저렇게 많이 넣으니 안 매울 수가 없겠네요.
근데 맛이 참 좋습니다. 밥하고 비벼 먹으면요. 참 고추만 좋아하면은 열심히 비벼 먹겠는데 저는 못 먹겠어요. 그래서 고추는 최대한 다 건져내고 하나도 안 먹고 다른 것만 먹는데요.
이거는 땀빠.
그래도 고추 맛이 배어가지고 굉장히 맵습니다.
매운 거는 레벨 투.
매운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맵습니다. 오 단계는커녕 사 단계, 삼 단계도 못 먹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저는 일 단계 제일 낮은 레벨밖에 거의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자, 집사람이 지금부터 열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이 날지, 어떤 매운맛이 날지 한번 봐야겠어요. 태국사람 아니랄까봐요. 아주 잘 먹습니다. 매운 것도 잘 먹고요. 뭐 가끔씩 저렇게 매운 걸 먹어줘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 매운 걸 먹으면 뭐 그렇잖아요. 맛있고 그 중독이 된다고 그러죠. 저희 집사람도 그런 것 같습니다. 가끔씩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일이 힘들고 그러면요, 이렇게 매운 음식을 먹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고추는요 못 건드립니다. 저 고추들을 먹을 수 있는 정도라면은 정말 <laughs> 대단할 것 같은데요. 저 고추가 우러러 그 배는 국물만 먹어도 저는 매워가지고 땀이 뻘뻘이거든요. 어, 무섭습니다. 저 고추 함부로 먹으면요 정말 큰일 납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밥을 다 먹었습니다. 먹고 보시는 것처럼 고추는 한쪽으로요 저렇게 다 몰아놨습니다. 저 안에 국물하고 밥을 비벼 먹으면 참 좋겠는데 너무 매워요. 매워도 너무 매워가지고 더 이상 접근은 어떻게 힘듭니다. 저 근처만, 고추 근처만 스쳐도 매운 것 같아요. 숟가락 젓가락 포크가요 아주 매운맛이 우러러 납니다. 아우, 너무 맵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요. 땀, 빡, 땡. 땀은 솜땀류 이런 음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빡은 입, 이빨, 입을 얘기합니다. 입, 입이 땡, 깨지다, 부서진다는 뜻인데요. 이 집의 이름은 너무 매워서 요리로 입을 깨트린다, 입이 깨지는 음식점입니다. 얼마나 맵길래 입을 깨트린다고 뭐 이렇게 상호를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얼른 나와가지고요. 입을 헹궈줘야겠죠. 빨리 아이스크림집, 빙수집을 찾았습니다. 집사람이 좋아하는 망고 아이스크림, 망고 빙수죠. 이걸 시켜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매운 음식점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곳은 논타부리 야시장, 벼룩시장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뭐 구경 삼아 오셔도 참 좋습니다. 평일에는 주로 음식점만 열기 때문에요. 식사를 하러 오시면 되고요. 오시는 방법은 전철을 타고, 전철 라인이 있습니다.
와, 아가씨맛, 산소맛,
전철 라인 타시고요. 오셔서 보시면 되고요.
아,
저렇게 만약에 이 집을 혹시라도 오신다 그러면요.
깨진 거 같, 깨진
레벨이 있다는 거, 혹시 이 빨간 메뉴판을 보신다 그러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떨어지는 거.
종류별로 있기 때문에요. 가장 안 매운 걸 시켜야 됩니다.
이거는 두꺼. 어떤 거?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